네, 어, 저는 저도 시나리오를 보고 되게 복수랑 수정이의 그런 로맨스가 풋풋하고 심쿵심쿵하고 너무너무 해보고 싶었던 그런 로코물이어서 네, 바로 하겠다고 결정을 했었고요. 로맨스뿐만 아니라 학원물인데 어, 학교에서 일어나는 그런 요즘 문제들이 많잖아요. 어, 그런 것들도 많이 다루고 있어서 사회적인 문제도 좀 다루고 있고 다양한 시각으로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욕이요? 민감하지 않아요. 욕 엄청 속으로는 많이 하는데 겉으로 표현을 잘 못할 때가 많잖아요. 근데 대본에서 보면 욕을 굉장히 찰지게 어, 미화시켜서 작가님께서 써주셔서 현장에서 신나게 욕하고 있어요. <laughs>
아우, 욕설을 통해서 그 좀 뭔가 대리만족을 좀 하고 계시다는 걸로 좀 이해가 하면 될까요?
어, 네. <laughs> 어, <laughs> 에스비에스에서 <laughs> 너무 좋아요.
아, 딸 에스비에스 직원. 네.
<laughs> 어, 어, 드라마국에서도 예능국에서도 너무 네, 예쁘게 봐주시고 좋은 기회를 많이 주셔서 저 너무 감사하고요. 네, 열심히 에스비에스 딸로서 <laughs> 네, 좋은 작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조금 전에도 저희 본부장님과 약속을 하셨죠. 다음 작품도 에스비에스와.
에스비에스에서 하기로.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어, 네. 승호 씨랑의 호흡은 어, 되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어, 제가 기대하고 상상했던 유승호라는 배우의 그런 모습이랑 너무 딱 맞아떨어져서 현장에서도 보면 너무 멋있고, 그리고 제가 가끔 장난으로 유승호 선생님이라고 <laughs> 데뷔한 지가 너무 오래됐으니까 그렇게 얘기할 정도로 진짜 현장에서 보면 너무 배울 점도 많고 존경스러운 <laughs> 모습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네, 많이 배우고 네, 좋은 호흡 맞춰가고 있고요. 어, 예능에서의 이미지나 뭐 예능에 나오는 배우라는 그런 어, 정형적, 경-, 정형화돼 있다고 하는 그런 이미지에 대해서 어, 큰 생각을 안 했어요. 그냥 저는 항상 매 순간 제가 맡을 수 있는 역할에는 최선을 다하자라는 주의로 예, 열심히 하고 있고, 어, 골목식당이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는 어, 거기서 저라는 사람을 보여드리기보다는 어, 저는 이제 다른 주인공들을 빛내주는 엠씨 역할로서 거기에 출연해주시는 네, 사장님들이나 일반 분들께 좀 더 도움이 어떻게 될지 뭐 그런 거를 많이 생각을 했고요. 백종원 대표님이나 김성주 선배님 옆에서 되게 많은 인생 공부도 하고 있어서 네, 제 인생에 있어서 너무 큰 선물인 것 같고, 어, 진한 멜로가 너무너무 하고 싶었고 로코도 너무 하고 싶었어요. 근데 그리고 유승호 배우님이랑 너무너무 해보고 싶었는데 어, 이렇게 좋은 기회가 생겨서 네, 행복하게 촬영하고 있습니다. 요즘 최근에 저희가 계속 찍고 있는 부분이 학교 분량인데요. 보면 학교 폭력이나 뭐 왕따 당하고 뭐 그런 폭력적인 부분들, 그리고 입시로 인해서 받는 스트레스들, 그런 억압 같은 것들이 굉장히 어, 리얼하게 많이 담겨 있어요. 같이 출연해주시는 다른 배우분들도 너무 그 표현을 잘 해주셔서 어, 분명히 로맨스도 있지만 그런 무게감 있는 사회적인 네, 부분도 다루고 있어서 거기에 또 포커스를 두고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